찬송 299장을 찬양하며 5월 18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 210장을 박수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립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고백한 후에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부르심, 세우심, 온전케 하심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 중에 의미 없이 존재하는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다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물건도 누군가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물건을 만들었기 때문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필요에 따라 그 물건을 구입합니다. 하나님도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그리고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존재케 하실 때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목적과 이유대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부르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그리스도의 몸은 교회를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교회가 본질상 한 몸이라는 사실을 역설한 바울은 이제 각 지체에게 관심을 돌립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입증하기 위해 먼저 시편 말씀을 인용합니다. 시편 68편 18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들을 사람들에게서 받으시며. 아멘. 바울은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앞에 기록된 에베소서 4장 7절에서 8절 말씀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실 때 사람들에게 각 사람의 분량대로 선물을 주셨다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읽은 11절 말씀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선물이 무엇인지 그 구체적인 항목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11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아멘. 우리가 읽은 개역개정 성경에는 이 11절 말씀이 그가로 시작하여 삼으셨으니 라는 말씀으로 끝납니다. 그런데 헬라어 원문에 보면 그래서 그가 주셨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을 그 분량대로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사도, 어떤 사람은 선지자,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부르셨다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도는 보냄받은 자라는 뜻으로 신약성경에서는 예수님의 12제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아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전하는 대언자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복음 전하는 자는 전도자입니다. 또한 목사와 교사라는 은사와 직분을 주셨습니다. 여기에 기록된 은사와 직분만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고 또 복음을 가르치는 은사 외에 다양한 은사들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이 말씀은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김이 다르듯 하나님의 은사도 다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성도님들은 교사로, 어떤 성도님들은 찬양대로, 어떤 성도님들은 주방 봉사와 주차 봉사로 하나님이 주신 은사들로 부르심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은사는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 성도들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은사는 좋고 나쁨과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때문에 어떤 봉사와 사역의 자리에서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를 소중히 여기며 감사함으로 그리고 기쁨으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주신 이 은사의 목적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성도들은 자신의 은사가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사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봉사하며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하나님의 목적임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 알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은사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 봉사하며 교회를 세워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각양 은사를 허락하심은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시기 위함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은사와 직분의 목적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는 일임을 힘주어 강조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 안에는 두 가지 부르심이 담겨 있습니다. 먼저 구원의 부르심과 사역으로의 부르심입니다. 구원으로의 부르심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은 우리를 온전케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봉사와 사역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사역으로의 부르심은 성장 과정이나 경험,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따라 그리고 은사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사역의 부르심은 그 목표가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몸을 온전히 세우는 것입니다. 헨리 블랙컵이라는 목사님은 부름받은 자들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영적 리더십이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이끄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훈련시키시며 제자를 삼으십니다. 그리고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고 확장시켜 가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서 부르심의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고 은사와 직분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성도요 사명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 다양한 은사와 고유한 직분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은사와 직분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의 자격이나 공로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교회를 위해 주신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은사와 직분은 자랑거리가 아니라 교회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은사와 직분이 교회 안에서 자신을 드러내거나 다른 사람과 자신을 차별화하여 영적인 우월감을 나타내는 감투로 변질시킬 우려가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사명과 은사와 직분은 모두 다른 이를 섬기기 위한 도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부여해 주신 은사와 직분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목적을 깨달아 알고 충성되이 감당할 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온전하게 자라며 성숙해질 줄 믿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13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한 최종 목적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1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하나님은 각 성도에게 은사와 직분을 주셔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섬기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를 통해 성도가 교회를 세우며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숙한 공동체를 이루어가길 원하십니다. 13절에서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라고 말하는데 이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이라는 3절의 표현을 떠올리게 합니다. 3절 말씀이 성령의 주도하심 가운데 하나됨을 의미한다면 13절에 기록된 하나됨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알아가는 일에 하나 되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는 것을 온전한 사람을 이루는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에서 온전한이라는 뜻의 텔레이오스라는 단어는 완전함에 이른 성숙을 뜻합니다. 미성숙한 존재가 성숙한 존재가 되고 온전해지는 것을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른다라는 그림 언어로 바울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진리인 복음을 알아가는 일에 모든 성도가 마음을 모을 때 온전한 교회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 그분을 더욱 닮아가는 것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목표는 모든 성도의 믿음과 지식이 하나가 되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며 성숙한 공동체로 성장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라는 말씀에서 말하는 이 충만은 분량이 충만하다라는 것이라기보다는 목표에 이르는 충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성도들을 부르신 목표 지점에 이르는 것을 말합니다. 온전한 성도라면 예외 없이 그리스도를 더욱 알아가고 닮아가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교회인 우리가 성장과 성숙을 이루지 못한다면 그것은 병든 것입니다. 아기는 태어나면 성장하고 성숙해갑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대림교회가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교회가 사랑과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자라나는 온전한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나기 위해 자양분을 그리스도로부터 얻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해 그리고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나야 합니다. 건강하면 자연적으로 성장합니다. 교회의 성장과 부흥을 위해 우리가 기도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교회인 내가 하나님 앞에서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는 자연스럽게 성장하고 부흥하게 됩니다. 살아있는 교회는 성장하는 교회입니다. 오늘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이 올바른 영적인 성장을 이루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시간이 더해갈수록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성숙해가는 그 믿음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부르시고 세우시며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이 땅에 창조하시고 죄된 우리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씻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부름받은 우리의 삶이 이제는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삶이 아닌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온전함을 향해 나아가게 하옵소서. 교회로서 우리의 삶을 부르신 그 부르심 앞에 은사와 직분을 가지고 이제는 사명을 감당하며 부르심에 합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성경적 교회로 그리고 건강한 교회로 세워져 가게 하셔서 이 땅의 모든 교회가 더 건강하고 성숙한 교회로 성장케 하옵소서. 우리 대림교회를 기억하여 주셔서 구원의 방주 역할 감당하게 하시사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다음 세대를 건강하게 세워나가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옵소서. 이를 위해 담임 목사님 세우셨사오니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능력과 힘으로 이 지역과 이 땅에 복음의 커다란 숲을 이루어나가는 은혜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린 마음의 중심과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기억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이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두드리게 하시사 그 삶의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이 묻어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경험케 하옵소서. 하나님이 하셨음을 고백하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오늘의 슬픔과 아픔의 눈물이 기쁨과 감사의 눈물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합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삶의 목적 되시고 이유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